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에이치엘비가 어, 급등의 흐름을 보여주다가 결국은 어, 윗꼬리를 잡고 마감을 했죠. 어, 이제 간암 신약 허가 결정 하루가 남았는데 이슈가 있으면서 올라가긴 했는데 한번 여러분들 한번 앞으로 전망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 우선은 여러분들이 저는 조금 음, 캔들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캔들이 여러분들 이런 캔들이 있다 봐요. 지금 우선 두 가지 캔들을 말씀드릴 건데, 자, 양과 음의 캔들이 있어요. 이렇게 양이 나오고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습니다. 이쵸? 이 캔들 또 양이 나오고 중간에 뭐 캔들이 뭐 두세 개 들어갈 수는 있지만 궁극적으로 이렇게 음이 나오는 캔들이 있어요. 자, 한번 봅시다. 자, 기본적으로 고점에서 잘 나와. 여, 여기 하나, 그쵸? 또 여기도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보이죠? 여기도 이렇게 하나 보이고. 자, 이 캔들이 나오면 어, 기본적으로 고점에서 나타나는 캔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나오면 그래도 슬슬 매도 준비를 하는 게 맞다는 거 기억을 하세요. 그리고 반대로 이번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캔들, 음과 양의 캔들이에요. 또 음이 나오고 중간에 이렇게 캔들 자체가 들어가 끼지만 양이 나오는 캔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양, 음과 양. 자, 이런 캔들을 찾아봅시다. 이런 캔들은 보시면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잖아요. 여기는 나오고 음과 양, 그쵸? 또 조정될 때 음과 양, 조정될 때 음과 양. 뭐예요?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될 때 나오면 뭐야? 반등을 해주는 캔들. 특히 눌림목 구간에서 이러한 캔들이 나오면 상승 추세에서 이십일선이 어, 굉장히 반등이 잘 나온다는 거 기억을 하시고요. 자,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죠. 자, 월봉에서 볼 건 따로 없고요. 자, 주봉부터 여러분들 우리 보면 되는데, 우선 우리가 조금 알아야 될 게 있는데 뭐냐면 육십 일, 그 뭐죠? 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조금 알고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주가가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는 경우가 이렇게 많잖아. 그렇지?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이럴 때 기준이 되는 선이 하나 있어야 되는데 그걸 장대 양봉으로 잡아보면 돼요. 그 장대 양봉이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하면 되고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로는 이탈했다가 돌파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주가가 상승 추세에서 올라가다 조정이 되었을 때 이 장대 양봉의 절반을 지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보면 이번 부-, 이런 부분이지. 이런 부분의 절반. 그쵸? 맞잖아. 난 계속해서 이렇게 여기서는 매도를 했어야겠네요. 그쵸? 그 단기적으로는 여기에가 지금 이탈이 된 상태예요. 그쵸? 구만 칠천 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어, 조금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한번 이제 본격적으로 좀 분석을 하기 전에 자, 제가 소통방을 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소통방에 입장하실 분들은 제가 링크 남겨 놓을 테니까 제가 종목도 많이 드리고 하니까, 어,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이제 지금 중요한 자리는 어딜까요? 이제 일봉에서 주봉에서 중요한 자리는 여기야. 지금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 자리 있죠. 이 자리에 절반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예요. 지금 기본적으로. 그쵸? 여기 중요하고, 그쵸? 그 다음에는 또 여기가 중요해요. 이렇게 해서 절반이 주봉에서, 그쵸? 그러면 구만 팔천 원과 구만 원을 일봉인 거예요. 구만 팔천 원과 자, 구만 팔천 원과 구만 원을 긋습니다. 천 원과 구만 원 이렇게 긋고요. 자, 우리가 일봉에서 조금 알아야 될 게 있는데, 여러분들 일봉에서 이십일 이평선은 뭘까요? 일봉에서 이십일 이평선. 일봉에서 이십일 이평선은 뭐다, 여러분들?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려요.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까지 얘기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런 거죠. 예. 뭐냐면 이평선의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믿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평선이 이렇게 상승으로 간다는 건 뭐죠? 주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야. 그렇죠? 이평선이 하락을 한다는 건 뭐예요? 주가가 하락을 한다는 거야. 이거 믿으시냐고. 믿으셔야 돼. 그 결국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평선을 상방으로 돌릴 수는 없어요. 내가 이 하락권에서 내가 매수한다고 해서 내가 이 이평선을 상방으로 돌릴 수는 없다는 거죠. 보다 여러분들이 이평선을 절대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이, 이평선을 이기려고 하지 말고 순응하는 매매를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계좌 자체 망가지지도 않아. 수익이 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적인 부분이니까 기억을 하시고요. 어, 지금 자리 자체는 뭐 이슈 자체가 보면 디 일이라고 그러잖아요. 이거 보시면 어, 만약에 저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자, 기본, 자, 예, 결정 디 일이죠. 예, 이제 이 이슈인데 저는 이렇게 들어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이슈가 이제 신약이 음, 허용이 됐어요. 그냥 허가가 났어. 그럼 뭐야? 주가 자체는 저는 기본적으로 여기가 이제 중요하다고 봐요. 여기 신약 허가가 났을 경우, 예. 기본적으로 얘가 몇 프로가 올랐어요? 주가 자체가 이때부터 이미 기대감으로 삼백 퍼센트 이상 올랐기 때문에 제 생각은 그래요. 이슈 소멸이 될 수 있어요. 아닐 수도 있지만 이슈, 어, 이슈 소멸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얘가 그 다음에 만약에 허가가 났다면 여기를 어떻게 돌파를 해주느냐가 관건이에요. 근데 여기를 돌파 못한다? 그럼 주가 자체는 하락으로 갈 수밖에도 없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기본적으로 오늘 이제 뭘 체크를 한 거냐면 매물대를 체크를 해본 거예요. 자, 우리 분봉 한번 볼까요? 분봉 삼십 분봉을 보면, 자, 보시면, 자, 오늘이잖아요. 오늘 그냥 바로 양봉 꽂고 음봉 꽂았잖아. 그러니까 뭐야? 윗꼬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오늘 뭐 거래량이 터지는 윗꼬리라 이제 방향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예요. 이제는, 이제는 위든 아래든 방향성이 나옵니다. 성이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 윗꼬리가 대해서 알아야 돼. 지금 오늘 이렇게 이제 윗꼬리가 나왔어요. 그치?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잖아요. 이제부터 중요한 건 뭐냐면 캔들의 이 밑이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 이 자리 자체가. 이 자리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고, 만약에 이 꼬리를 얘가 잡아먹잖아요. 이렇게 잡아먹는 양봉이 나온다면, 만약에 이제 좀 천천히 올라가다 이렇게 말거나 아니면 이렇게 잡아먹는 양봉이 나온다면 얘는 충분히 이 신고가를 향해 갈 수도 있고 요 위까지는 상승이 가능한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얘가 여기를 이탈한 이제 음봉이 나오잖아요. 얘는 그럼 전형적인 하락 구간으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지금 내가 매수하고 매, 매수한다는 건 도박이에요. 확인하고 매매해도 늦지 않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구만 원까지 단기적으로 열어놓고 한번 이슈가 나온 다음에 매매를 해도 늦지 않으니까 여러분 이거 기억을 하시고요. 어, 오늘 뭐 고점에 들어가신 분들도 기대감이 계실 텐데 손절선은 잡으셔야 돼요. 여기 정도는 꼭 손절선 잡고 대응하시기 바랄게요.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